예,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 일 목요일입니다. 벌써 주 중반으로 어, 들어섰습니다. 어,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되고 난 이후에 어, 자산시장은 상당히 많이 출렁거리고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골드 실버는 어, 국채 강세, 그 다음에 달러 강세 때문에 상당히 길을 못 펴고 있는 그런 뭐 상황이고, 골드 실버는 소폭 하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제 또 중요한 지표 하나가 발표가 된 거죠. 미 소비자 어, 소매 판매 지수가 어제 발표가 됐는데 전월 대비 삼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달, 어, 이 인플레이션은 올라갔고 노동시장은 탄탄하고 소비시장도 탄탄하다. 뭐 결과적으로 삼월 달에 에프오엠씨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염려스럽지만 주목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아직, 아직 오늘 아직까지도 제가 지금 어, 상당히 기침이 많이 나오고 목소리가 안 좋은데 좀 안 좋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좀 제일 좀 짧게 하겠습니다. 자, 어제 국제시세, 국내시세 점검을 못했는데 국제시, 어, 어, 골드 국제시세, 국내시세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골드입니다. 일 트로이온스당 천팔백사십일 불 삼십구 센트, 일 그램당 오십구 불 이십 센트, 일 킬로그램당 오만 구천이백이 불 공이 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십이만 칠천 원, 팔 때가 이십구만 삼천 원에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팔천육백팔십일만 사천 원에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이십일 불 칠십칠 센트가 지금 현재 어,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내가 살 때에 삼천구백오십만 원, 팔 때가 삼천, 삼천 원에 에, 지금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백구만 이천 원, 백구만 이천 원에 에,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물 좀 마시고 가겠습니다.
자, 삼 일장 기준으로 봐보면 어제 아시아 시장, 아시아 시장부터 무너지기 시작했죠. 그러고 나서 거의 뉴욕장까지 오늘 새벽까지 바닥인데 아시아장 와서 이제 쭉 소폭 상승하는 요런 그림이 지금 현재 시황이 연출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지금은 골드 실버는 어, 달러 강세, 그 다음에 미국제 수익률, 십 년물 수익률 강세 때문에 지금 현재 맥을 못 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미 증시는 상승했습니다. 상승. 전체 삼 대 지수가 다 상승했고, 오늘 아침에 지금 현재 에, 달러 인덱스도 어, 백삼 점 구 포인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백삼 점 구육공까지, 거의 백사 포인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소폭 하락했는데 지금 백삼 점 육삼이, 육일팔 여기에 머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히려 달러가 상당히 강세로 돌아섰다, 이렇게 보이시고요. 오늘 아침에 국제 수익률이 삼 점 팔공일, 어제만 하더라도 삼 점 칠사삼이었습니다. 삼 점 팔 포인트까지 예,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침에 원환율이 천이백팔십 원, 어제 천이백칠십오 원이었습니다. 어, 하루 사이에 또, 어, 오 원 정도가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어제 저녁부터 비트코인이 상당히 크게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만 사천육백삼십사 불, 뭐, 어, 고점이 지금, 어, 이만 사천팔백육십일 불까지 찍고 왔는데, 그 이만 오천 불을 뚫을 어떤 그런, 어, 지금, 어, 형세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더리움도 오늘 아침에 천육, 아, 천육백팔십육 불, 어제보다 백사십 불 이상이 올랐습니다. 상당히 지금 코인 시장은, 어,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되고 난 이후에 빠르게 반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체적인 이제 흐름으로 봐보면 골드 실버는 달러 강세, 국채, 에, 수익률 강세 때문에 지금 현재 큰 맥을 못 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다른 자산 시장들은 상당히 강세를 띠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제 이제 미, 미국의 일월 소매 판매, 에, 그 지수가 발표됐는데 전월 대비해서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예, 전월이나 일월 달이죠. 일월, 아, 이월, 십이월 달이죠. 십이월 달보다 소매 판매가 삼 퍼센트 늘어났다. 상당히 어떻게 보면, 어, 강하다. 결과적으로 십이월 달에 소매 판매가 많이 늘어나는데 십이월 달보다도 오히려 삼 퍼센트가 더 늘어났다. 이 년 내에 최대폭으로, 어, 상승했다. 이렇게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이월 달 미국 주택시장 지수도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전체적인 미국 시장은 상당히, 어, 지금, 어, 침체가 아니라, 어, 슬로우 랜딩이 아니라, 어, 오히려 계속 날고 있다. 이렇게 보여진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월달 뉴욕 제조업 지수가 오 점 팔 퍼센트 대폭 개선됐다. 결과적으로 경기 침체, 경기 하락 뭐, 어, 이런 것이 아니라 계속 미국 경제는 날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미국이 전기차 충전기 에, 지원, 음, 규정을 발표를 했는데 이 충전기도 미국에서 생산한 제품에 한해서 지원을 해주겠다. 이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상당히 지금, 어, 중국을 어마어마하게 지금 견제를 하고 있는 이런, 어, 상황이고, 전기차 시장은 상당히 중국이 빠르죠 지금. 그런 상황에서, 어, 충전하는 방식도 중국에는 상당히 여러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터리를 바로 교체하는 방법도 있고, 또 차를 세워놓고, 어, 그, 어, 키, 이 세우는 주차 위에 올리면 그냥, 어, 무선으로 충전되는 것도 있고, 또 꽂아서 충전하는 방식도 있고, 이런 부분에서, 어, 미국은 어떻게 보면 약간, 어, 전기 자동차는 후발주자지만, 어, 전기 충전기 지원금을 미국에 생산하는 제품에 한해서 지원해 주겠다. 이런 어떤 규정을 발표를 했습니다. 뭐 상당히 중국을 견제하는 그런 정책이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미국 법무부가 애플 반독점 조사를 가속화시키겠다. 지금 뭐 사실 애플의 문제가 많죠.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지금 미국 시장에 봐보면 뭐 애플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내용들, 어, 상당히 반독점 조사를 오히려 더 강력하게 해서 제재하겠다. 그래야 사실 해외 쪽도 마찬가지고 미국 쪽부터 어떤 이런, 어, 정확한 규정이 있어야 또 조사가 되고 발표가 돼야 전 세계의 어떤 그런 이런 부분을 또 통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우리 한국에도 구글이나 이런 쪽에 반독점에 관련된 이런 부분 발표를 많이 하고 있죠. 그런데 미국은 아직까지 그에 대한 제재는 아직까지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에, 애플의 반독점 조사를 가속화시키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 이유에서 십오조 규모의 대러 제재안이 발표가 됐는데, 뭐 특이한 점은, 어, 전투기 부품 조달을 차단하는 이런 어떤, 어, 부분이 강력하게 지금 제재안에 들어갔다 이렇게 나옵니다. 사실 그 러시아의 전투기를 분해를 해보면 뼈대 말고는 거의 소프트웨어 일부 말고는 거의 뭐 전지, 전기장치, 반도체 뭐 이런 부품들은 거의 서방에서 지금 갖다가 어, 조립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러시아에서 러시아 제재안에 어, 특히 전투기 부품 조달에 관련된 부분을 철저하게 차단하고 있다. 요렇게 지금 발표가 나왔습니다. 어, 러시아는 이제 뭐 지금 나중에 조금 말씀드리겠지만 삼월달 대공세, 즉 이제 서방 쪽에서 탱크가 한 사오백 대가 들어가게 되면 어, 전쟁의 판도가 바뀌는데, 그거 들어오기 전에 삼월달에 에, 러시아가 대대적인 뭐 한 사십만, 오십만을 동원한답니다. 그래서 대대적인 공격을 통해서 어, 전세를 바꾸겠다, 이런 전략을 쓰고 있답니다. 그래서 어, 우크라이나 직변 지역에 지금, 어, 항공기, 그 다음에 탱크, 모든 물자를 지금 집결시키고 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유에서 제재안 중에 전투기 부품 조달에 관련된 부분을 철저하게 차단하겠다, 이렇게, 예, 제재안이 발표됐습니다. 자, 영국 소비자 물가가 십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년 대비해서는 하위에 한글로 나와 있는데 십 점 일 퍼센트는 상당히 강하죠. 뭐 씨피아이 지수가 미국은 육 점 사 퍼센트 이번에 나왔는데 십 점 일 퍼센트 같은 경우 상당합니다. 유럽, 영국 쪽은 아직까지 뭐 어쨌든 뭐 그쪽 유럽 쪽에 전쟁이 지금 발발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는 없지만 상황 상당히 좋지 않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렇지 않더라도 인플레이션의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데 전쟁까지 겹쳐서 더욱더 물가 관리하기가 힘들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우크라이나의 서방 무기가 들어오기 전에 에, 러시아에서 대대적인 어, 이 군사를 동원해서 삼월 달에 총공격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또 나오는가, 나오는 반대로 또 영국에서 어 이제 이 연구한 연구소에서 또 발표를 해보면 러시아에서는 지금 현재 거의 전, 전비, 그 군사, 군사력이 소진됐다. 지금 이렇게 또 발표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결과적으로 러시아가 이렇게 간다면 이제 핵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어, 핵을 보유한 나라가 재래식 무기를 가지고 전투를 해서 졌을 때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후유증이 또 나타나겠죠. 그래서 이 핵이라는 어떤 마지막 보루를 자꾸 이제 이 지렛대 역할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내용을 흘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일단 러시아는 지금 이제 군사력이 어 거의 이 분 삼 분으로 지금 갈라졌다 이렇게 봅니다. 바그너 그룹이 한 축이고 또 뭐 여러 가지 그런 어떤 부분이 돼서 지금 완전히 똘똘 뭉쳐도 될까 말까인데 사 분 오 일 하고 있다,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이번에 기갑 이제 부대를 창설하면서 어, 이 모집 인원을 이만 칠천 명, 아, 이만 사천 명을 모집을 했는데 지원자가 이만 칠천 명이 모였다. 오히려 더 모여서 어, 모이더라도 무기가 없기 때문에 어, 이 중간을 어, 이만 칠천 명까지만 확보를 어, 받고 나머지는 다시 돌려보냈다. 이런 어떤 내용이 나오고, 또 전방에서는 어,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로 이게 이제 항복하기 위해서 뭐 오히려 그런 우크라이나에서 방송 채널을 통해 가지고 또 긴급하게 항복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을 가동시키고 있는데, 러시아에서 뭐 어떨 때는 뭐 중대급이 단체로 지금 현재 항복해 오는 이런 현상이 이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또 바그너 그룹에서 그 범죄자들을 데려다가 전투를 시켰죠. 그런데 이 범죄자들이 탈영을 해가지고 자체적인 어, 이, 이 조직을 만들어 가지고 옛날 우리가 나라 같으면 산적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오히려 러시아 보급 부대를 어, 공격을 해가지고 어, 보급 물자를 탈환하는 이런 이제 사건까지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봤을 때 결과적으로는 뭐 어, 인해 전술도 이제는 안 통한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군사 사기 측면에서 벌써 러시아는 졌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뭐 러시아 얘기는 그만하고요. 어쨌든 지금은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되고 난 이후에 어, 전체적인 자산시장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삼월 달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 인상이 어떻게 될 거냐 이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강세를 가지 않겠냐 그런 내용이 오면서 달러가 강세고 국채 수익률이 강세로 가면서 오히려 반대편에 있는 골드 실버는 상당히 힘든 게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ughs> 자, 오늘도 뭐 제가 목이, 에, 목소리가 별로 안 좋은데 길게 해보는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어, 골드 실버는 당분간 조정세로 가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참고하시고 응대하시고요. 요즘에는 어, 어쨌든 선행지수 달러의 달러 인덱스 국제 수익률을 선행지수로 보면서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 일 골드 실버 시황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최근 들어서 이제 실버가 이십일 불 오십 센트 밑에까지 떨어졌습니다. 사십오 불까지 떨어졌다가 조금씩 회복하고 있고, 오늘 아침에 아시아 시장에서 이십이 불 칠십오 센트까지 올라왔는데, 뭐 지금도 제가 볼 때는 이십일 불 어, 오륙십 센트 쪽은 저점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어, 매수도 어, 참고해서 하시고 소량 이삭 줍듯이 하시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어, 저번 주에, 어, 이번 주에도 그렇고, 어, 매수 전략을 가지신 분들은 씨피아이 지수를 보시고 매수 전략을 펼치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시아 시장에서 이십일 불 사십오 센트를 찍었기 때문에 충분히 저점에서 매수 했으리라고 보고요. 어, 매수 전략도 철저하게 잘 분석해서 하시고, 어, 지금은 달러 인덱스, 그 다음에 국제 수익률을 선행지수로 보시면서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 일 골드실버 시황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목소리도 상당히 이제 말을 좀 많이 하면 목소리가 갈라지고 상당히 안 좋습니다. 기준도 지금 억지로 참고 하는데 등에서 식은땀이 쭉쭉 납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고, 어쨌든, 어, 주 중반 목요일은 또 상승대입니다. 한번 잘 지켜보시면서 응대하시고, 어, 지금 시장은 긴축 정책이기 때문에 내가 사가지고 오래 들고 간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저점에서 잡고 어느 정도 수익률, 내가 목표한 수익률이 나오면 수익 실현하시고 또 저점에서 또 확보하시고 이런 어떤 그림을 그려가시고, 아마 이게 삼, 사월 달까지는 금리 인상을 긴축 정책을 쓸 때까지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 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